바다 10분 거리, 정남향 시골집, 4,800만원 귀촌주택 매물 공개. 문의 010-9389-7913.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바다 10분 거리, 정남향 시골집, 4,800만원 귀촌주택입니다. 키캡 1 정남향 햇살 가득한 귀촌주택 키캡 2부지 374평 대지 70평, 밭 304평 키캡 3 원룸형 구조의 입식 화장실, 키캡 4 2023년 2월 준공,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.
싱크대 완비.
키캡 5 인테리어 손볼 필요 없이 깨끗한 상태 키캡 6 창고 겸 투명렉산 지붕 발코니 키캡 7 화목난로 설치 완료.
포함.
그대로 드립니다. 키캡 8 옆산은 천평 편백나무 숲이 펼쳐져 있고 키캡 9 과실수 식재 준비 완료. 텃밭 겸용 자연인의 삶을 누릴 수 있는 힐링 공간 총 매매가 4,800만원 문의 010-9389-7913.
준 가능합니다.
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. 바다 10분 거리, 정남향 시골집, 4,800만원 귀촌주택 매물 공개합니다. 전남 해남군에 위치한 귀촌주택 매매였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문의 010-9389-7913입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